허리 통증이 있어서 엉덩이 운동을 했지만 그래도 허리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리 원인에 대해서 전 영상에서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좋은 운동이니까 꼭 따라해주세요. 자, 일단 오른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손을 이용해서 골반 뒤쪽에 대줄게요. 그리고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뒤쪽에 골반 잡은 손으로 골반을 앞쪽으로 쭉 눌러주세요. 그러면 허벅지 안쪽으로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고요. 무릎 안쪽까지도 뭔가 늘어나는 느낌, 통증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느낌 받으실 겁니다. 여기서 칠 초 유지하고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진행할게요. 뒤쪽 골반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몸통 회전, 허벅지 안쪽에서 늘어나는 느낌 받기. 허벅지 안쪽 근육도 늘어나지만 우리 골반 앞쪽에서 허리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근육도 적절히 늘릴 수가 있어요. 다시 돌아옵니다. 반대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다리 똑같이 바깥쪽으로 쭉 펴줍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골반 뒤쪽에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몸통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골반 앞쪽으로 쭉 밀어주기. 그럼 허벅지 안쪽으로 당기는 느낌, 무릎 안쪽으로 당기는 느낌 느껴주시고 칠 초 유지. 다시 돌아옵니다. 한 번만 더 쭉 몸통 회전, 엉덩이 앞으로 밀어주고 허벅지 안쪽에 자극 느끼고 돌아오기. 이렇게 한쪽씩 칠 초 유지, 칠 회 이 세트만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허리 통증이 사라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